안녕하세요, 려홍섭입니다. 그동안 1000만 아이폰 유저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얼마나 간절하게 원했던 아이폰에서의 통화 녹음 기능이 공식적으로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iOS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시면 이제 애플에서 지원하는 통화 녹음 기능을 쓰실 수 있는데요. 사실 애플이 조금 약았어. 여기서 조금 얄미운 게 아이폰 15 이상, 그러니까 작년에 발매한 최신폰 이상부터만 통화 녹음 기능을 쓰실 수 있습니다. 그 예전에 쓰시던 아이폰에서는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셔도 통화 녹음 기능을 쓰실 수가 없어요. 솔직히 그렇게 어려운 기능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급 나누기를 했다는 거, 조금 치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는 통화 녹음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동안 아이폰 되지 않았잖아요. 갤럭시에서 뭐 삼성페이 얼마나 우리 부러워했습니까? 근데 이제 애플페이 되죠. 갤럭시에서 통화 녹음 얼마나 부러워했습니까? 근데 이제 아이폰에서 통화 녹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아이폰, 갤럭시 뭐 쓸 필요 없다고 생각하지 절대 아닙니다. 아이폰에서의 통화 녹음 굉장히 많은 문제를 갖고 있는데요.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신 iOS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시면 자동으로 통화 녹음 기능이 생깁니다. 전화를 한번 걸어보시면 그동안과 다르게 왼쪽 상단에 통화 녹음 메뉴가 생겼어요. 이거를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녹음을 시작하는데, 일단 여기서 아쉬운 거 하나, 자동 녹음이 안 됩니다. 무조건 수동으로 버튼을 눌러주셔야 되고요. 더 큰 문제는 뭐냐?
이 통화가 녹음됩니다. 이 통화가 녹음됩니다.
이게 바로 문제입니다. 상대방에게 이 통화가 녹음된다는 사전 고지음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큰 문제냐면 상대방이 통화 녹음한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갤럭시와 다르게 그게 가장 큰 문제인데, 사실 이거는 뭐 미국에서의 문제 때문에 이거를 그대로 우리나라에서도 적용한 건데, 아니 상대방 모르게 녹음하는 게 통화 녹음의 묘미인데 이거를 상대방에게 알려주면 전화 통화에서 말을 제대로 못한다는 거죠. 명태균이 통화 녹음된다는 사실 알았으면 다 얘기했을까? 이거는 가장 큰 문제인데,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나라에서는 반쪽 기능이라는 거죠. 이 통화 녹음으로 굉장히 뭐 많은 증거로 쓰일 수 있는데, 통화 녹음 된다는 사실을 알려주면 글쎄요, 이게 조금 기능이 많이 퇴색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이 너무나 아쉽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통화 녹음은 굉장히 잘 됩니다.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이 통화 녹음을 하시면 메모 앱에 이 통화 녹음 폴더가 따로 생성이 됩니다. 여기서 누구와 몇 시에 어떤 통화를 나눴는지가 다 확인할 수 있고, 지금 미국에서는 AI 기능이 공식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통화 내용도 요약이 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그 기능을 지원하진 않아요. 내년 4월에는 그 기능도 지원하겠죠. 그리고 통화하시면 굉장히 깔끔해요.
이게 바로 문제입니다. 이 통화가 녹음됩니다라는 사전 고지 메시지가 상대방에게도 전송이 된다는 사실 굉장히 뼈아픈데, 통화 음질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어쨌든 아이폰에서 공식적으로 통화 녹음을 지원한다고 했지만 이런 반쪽짜리 기능 과연 얼마나 실용성이 있을지, 제 생각에는 상대방이 이걸 알아채기 전에 헛기침을 한 3초 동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아이폰에서 드디어 통화 녹음된다는 사실 우리 한번 알아봤고요. 통화 녹음 몰래 조용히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